먼저 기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한 분이, 두 분이 안 오셨는데.
또 고민하고 토론하고 하는 것만으로도 550만 대구 경북 시도민들에게는 큰 힘과 한정된 재원으로 시민의 삶을 돌보고 또 4차 산업혁명을 선도하기 위한 필요합니다. 당면한 현안 해결은 물론이고 미래에 대한 준비도 이제 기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다 아니 오늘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우리 대구가 분리되기 전에 경북 50년대는 우리가 인구가 절대적으로 2등이고 뭐 전국체전을 해도 우리가 1등 아니면 서울 1등이고 그런 우리가 대단한 그런 좀 자부심도 여기 계시는 여야를 떠나서 우리 지역 국회의원님들께서 국회에서 늘 투쟁을 할 수 없고 우리 정치권에서 지금 잘 해주고 계시는데 저도 탈원전 신호를 받고 있고 또 울진, 영덕, 경주에 우리가 요청하는 치유 좀 힘을 보태달라. 그건 지금 추진 중에 있으니까 10월 말까지 국방부에서 결정하게 돼가 있는 것을 오늘 보니까 우리 공무원들이 좀 더 깨어나서 더 열심히 해야 된다는 것을 실감했습니다. 그래서 많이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서로 얘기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책임 있는 우리 대구시나 경북도의 관계자가 좀 설명을 좀 해주고 또.
예산뿐만 아니라 현안에 관해서 논의한 적이 전혀 없는 걸로 아는데 오늘 이렇게 자리를 마련해 주신 존경하는 이춘에 여러 가지 이제 지역 현안들에 관해서 이렇게 보면은 조금은 두 도시 통합신공항 이전 문제라든지 또 탈원전 정책에 따라서 원전의 피해 지역인 경북의 여러 가지 문제 제대로 이렇게 예산이 확보될 수 있도록 해야 되지 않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러면 또 위험했는지에 관해서 장관에 우리가 또 이렇게 나서서 정부 측을 잘 설득시킬 수 있지 않냐 이런.
부터 시작해서 좀 좋은 결론을 냈으면 좋겠습니다. 아까 상생협력이란 말씀을 시장님께서 쓰셨는 원전에 대한 비전이나 이런 전략이나 이런 부분이 좀 분명해야 되겠다. 의원님들도 우리 주호영 의원님을 위시해서 기자회견을 하는 걸 봤습니다만은 아닌 통계를 가지고 우리 대구 경북이 소외받고 패싱당하고 홀대받고 있다 이렇게 문제이기 때문에 좀 분명한 입장 정리가.
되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쓰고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, 이래 모이니까 사람이 많아서 참 좋습니다.
심화하고 있는 정신적인 문제까지를 지금 얘기가 나오니까 대구 경북의 문제는 바깥에 여러 가지 이 어디 뭐 부산에서 때리는 사람은 잘 몰라요. 한 발 더 열심히 해주고 국회의원 입장에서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같이 힘을.
그래서는 그렇게 아까 조금 전에 홍일학 의원님 그렇게 말씀하시신 건 아니지만 현실적으로 데이터가 그렇게 나오는 그러한 인식을 줘서는 결코 안 된다. 오히려 더 좀 더 능동적으로 좀 많이 좀 배정이 돼서 발전하는데 도움이 되는 그러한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
여야가 함께 노력해야 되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더욱 합니다.
둘, 셋.